안녕하세요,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세탁기를 어, 돌아가고 있는 와중에 어, 잊은 빨래가 있다고 치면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, 우선은 돌아가고 있다고 쳐, 돌아가고 있다고 합시다. 꽉 눌러주면 시작되죠. 근데 아, 양말을 안 넣었네 하면은 이 상태에서 돌아가고 있는 상태죠, 지금. 이렇게 이걸 살짝 눌러주시면 띵 소리가 납니다. 그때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어가지고 다른 빨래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시 닫아주십니다. 닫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걸 꾹 눌러주면 띵 소리가 나는데요. 그러면 이렇게 완료가 되고 잊은 빨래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뭐 별건 없는데요. 어, 이렇게 일시정지 기능을 길게 누르면은 어, 잊은 빨래를 넣을 수 있다는 정보를 한번 드렸어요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어, 항상 저희 아껴주시고 지금 구독자도 많이 늘었는데 팔천오백 명 정도 되는데요. 여러분이 항상 후원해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빛티비였습니다.